안녕하세요, 폭풍입니다. 오늘은 아틀리에 채널 가이드와 라이브 보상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아틀리에 주요 아이템 포맷입니다. 총 6가지로 나눠볼 수 있고 여기서 파밍 순서를 간략하게 나열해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미스틱 다이얼은 상자와 열쇠를 꾸준히 따로 파밍해야 하는 포맷이니까 제외를 하고 아틀리에 코인 소모처를 먼저 보겠는데요. 일단 본인이 내실이 아예 없는데 미안해 아라베스크 입장 조건이라도 먼저 달성하고 싶으면 슈테른 시리즈를 먼저 완성한 다음에 스팀 에이전트를 파밍하고, 자기가 복귀 유저라서 기본 내실이 어느정도 있다면 스팀 에이전트를 먼저 완성하고 슈테른을 파밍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캡슐 아이템을 파밍하냐 이세계 화가를 파밍하냐로 갈릴 텐데요. 아무래도 내실이 부족한 분들에겐 채널 파밍에 더 도움이 되는 건 캡슐 아이템이 맞습니다. 특히 캡슐 아이템인 세이블릿 전 파츠가 해당 부위에서 종결급까지는 아니더라도 확실한 강점을 갖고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얻어두면 이벤트가 끝나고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스팀 에이전트 또한 이번 이벤트 시즌에서 엄청나게 유용할 뿐더러 이번 이벤트 채널이 아니라고 해도 유용한 능력치를 가진 아이템이 많습니다. 특히 스팀 에이전트 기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얼굴, 장갑, 스페셜, 심볼은 가지고 있으면 꽤나 유용하게 쓰이니 반드시 얻어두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슈룹 시리즈인데요. 단순 코디 아이템이고 크게 유의미한 수치를 가진 아이템은 없습니다. 얻으면 기분 좋은 정도의 아이템인 것 같네요. 다음은 미스틱 다이얼 시리즈의 value입니다. 아무래도 미스틱 다이얼은 차기 미솔로지 출시 전 프로토타입으로 낸 느낌이 강한데요. 다음에 나올 미솔로지가 어차피 더 좋게 나올 것 같은데 굳이 얻어야 하냐 같은 접근이 있을 순 있지만 진 아르케를 제외하고 가장 최근에 출시됐던 미솔로지 수룡 시리즈는 분기별로 한 파츠씩 나왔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부위가 나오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서 미스틱은 일단 전부 얻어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미스틱 손. 손 부위의 value는 템전에선 최상입니다. 미스틱 손과 비빌 수 있는 value를 가진 아이템은 타락한 신념밖에 없는데 경우에 따라선 미스틱 손이 훨씬 좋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타락한 신념은 획득 조건이 까다롭고 과금도 일정 부분 필요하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미스틱 손이 접근성 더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아틀리에 채널이 진행 중인 지금 시점에선 악마 데미지도 갖고 있어서 아무래도 value가 더 좋겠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타락한 신념이 아직까지 손 부위에선 종결 아이템이 맞습니다. 다음은 미스틱 심볼인데요. 악마 데미지 방면에선 종결 심볼이 분명하지만 달리기 분야로 갔을 땐 종결 심볼이라는 느낌보다는 util성에서 다소 희귀한 강점이 있는데요. 초반 장애물을 이렇게 스킵할 수 있다 보니까 특정 맵에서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 있어서 이런 점에서는 대체 불가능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비교군 심볼인 암흑이 깃든 심볼이라는 깡스펙 종결 심볼이 있기 때문에 미스틱 다이얼 심볼은 심볼 방면에서는 종결 심볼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 물론 이 심볼을 얻어두면 당연히 좋습니다. 앞으로 어떤 유형의 맵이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요. 다음은 미스틱 등입니다. 이 아이템 솔직히 깡스펙으로만 보면 정말 볼품 없습니다. 악마 데미지 방면에서도 단일 파츠, 상위 호환인 대악마 하루 날개가 있으니까요. 달리기 방면에서도 1회 회피조차 안 달려있어서 깡스펙 방면에서는 정말 빈약한데 단 하나의 강점, 리스폰 시간 감소라는 정말 유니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 때문에 달리기 분야에서 고를 수 있는 캐릭터의 선택 폭이 정말 넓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버프받은 나르시스의 리스폰 속도가 1.1초, 달리기 분야에서는 리스폰 속도가 1초를 넘어가면 거의 못쓰는 캐릭터인데요. 하지만 미스틱 등을 끼면 1초 아래로 줄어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죠. 또한 TT에다가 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리스폰 속도를 보여줍니다. 무려 0.8초, 다른 캐릭터보다 0.2초나 더 빠릅니다. 레이싱 게임에선 하늘과도 같은 수치죠. 떨어져야 하는 루트가 많은 달리기 분야 맵 특성상 떨맵 한정으로 유의미한 성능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때문에 색다른 성능과 플레이를 하는 재미는 보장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좀 재밌어요. 근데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깡스펙보다는 util을 더 선호하는 성향이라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망의 미스틱 신발, 최17 신발입니다. 이거는 그냥 인권이에요. 착지증이 짧아지고 1회 피가 없어지는 단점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장점입니다. 착지증이 짧아지고 1회 피가 부족한 건 어떻게든 커버가 가능한 영역인데 속도가 빠르고 느린 건 대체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뭐 그래봤자 최속 1 차이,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겠어 싶었는데 동일한 스타트 기준 하에 기록은 대충 이 정도 차이가 나고 거리는 대충 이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 당연하게도 맵이 길면 길수록 이런 차이는 절대적이겠죠. 되게 별거 아닌 차이 같다가도 최17보다 낮은 속도로 동일 선상에서 같이 달려보면 체감이 될 정도로 불합리한 속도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멀리 보면 최17이 뚫린 이상 앞으로는 최17 메타가 예고되어 있는 것과 다름이 없어서 앞으로 다가올 메타의 적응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신발이라고 생각되네요. 앞서 설명드렸던 아이템들 획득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제 진행 중인 새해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새해 출석 이벤트입니다. 전부 출석 시 얻을 수 있는 주요 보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2월 10일까지 20회 출석만 하면 되니까 꼭 챙겨주세요. 그리고 떡국마니 대회에서 베팅을 하면 얻을 수 있는 투표 증표가 있는데요. 2월 11일까지 하루에 3번 참여할 수 있습니다. 즐기기 귀찮으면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아무한테나 대충 베팅하면 돼요. 그리고 이 증표를 가지고 공원에 가면은 해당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교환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value가 높은 건 신년 종이와 미스틱 시리즈일 거고, 이벤트를 컴플리트하기 위해서 얻어야 하는 건 무지개 조각 선택권과 주머니, 그리고 검은 말달리자입니다. 신년 종이, 미스틱, 무지개 조각 관련 재화들을 우선적으로 파밍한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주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표 증표 개수는 다소 여유로워서 거의 주워갈 수 있으니 아무래도 파밍 순서는 개인적인 차이일 듯 싶네요. 자, 다음은 불꽃놀이 이벤트입니다. 이벤트에 사용할 수 있는 연화를 얻을 수 있는 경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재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레터링 이벤트인데요. 레터링 이벤트 진행에 필요한 레터 종이는 테일즈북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 레터링 전부 완성 시 누적 보상을 포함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중복된 레터는 조각으로 바꿔서 교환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이 이벤트 역시 2월 11일까지니까 꾸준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홈페이지 이벤트입니다. 접속하고 1분만 있으면 접속 여부가 카운팅되는 이벤트인데요. 1월 27일까지 20회만 출석하면 해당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소원종이 이벤트입니다. 총 이만큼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교환할 수 있는 물품들의 우선순위를 매겨보기보다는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앞에 있는 3개는 성능도 이제 슬슬 밀리고 있는 추세의 아이템들이고 원하는 파츠 확정 획득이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달토끼 낚싯대는 값어치를 뽑기 정말 힘든 낚싯대입니다. 지렁이를 10만 개 이상 가지고 있고 1시간마다 컴퓨터를 확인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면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미스틱 시리즈는 당장 교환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파밍 경로가 아직까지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정말 급한 분들 아니라면 굳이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도슨트 지렁이는 슈룹을 얻고 채널 졸업을 바라볼 수 있다는 점에서 메리트는 있는데요. 슈룹 완제나 슈룹 재료가 안 뜨면 정말 현타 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채널이 진행 중인 지금 이 시점에선 다양한 재화를 수급할 수 있어서 메리트가 있는 선택이지만 우선순위는 높지 않다고 봅니다. 프레스티지 재료 교환권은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주 뿌리는 교환권이기도 하고 성능적으로 많이 밀리고 있는 추세인 아이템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본인의 아이템 내실이 부족하고 재료가 몇 개 안 남은 시점이라면 충분히 고를 만한 선택지인 것 같네요.
루미안 상자는 자기만족이라고 봅니다. 솔직히 캐시 아이템이라서 돈 쓰긴 아까운데 소장 욕구는 생기는 정도의 아이템이라 생각 있으면 권장드리고 싶은 정도의 수준인 것 같네요. 엔젤캣은 동물 데미지가 메리트인 아이템인데 현재로서는 사용처가 잠입과 격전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많이 낮은 것 같네요. 이 두 개는 경험치 TR farming에 유용하게 쓰이긴 하나 주기적으로 뿌리기도 하고 대체 아이템도 많아서 우선순위는 높진 않습니다. 조코피에로는 확정 획득이었으면 조코피에로가 없는 내실이 부족한 분들에겐 정말 추천드렸을 것 같은데 랜덤 획득이라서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암흑이 깃든 상자는 좀 할 말이 있는데요. 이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종결 아이템은 타락한 신념, 그리고 모든 파츠를 프레스티지 업그레이드 할 시 얻을 수 있는 암흑이 깃든 심볼입니다. 이 상자는 과금을 해야 얻을 수 있어서 나름 괜찮은 선택지이긴 한데 좀 애매한 부분이 이걸 바꾼다고 당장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서요. 이 상자를 선택해서 타락한 시리즈를 천천히 파밍해야겠다 같은 의도면 바꿀 만한데 이걸 통해서 바로 얻으려고 하는 거라면 좀 애매한 선택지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건 뇌피셜이지만 차기 미솔로지 출시 예고로 인해 타락한 신념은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 파츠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세비언트. 지금으로선 성능적으로 아예 쓸모가 없는 선택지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윗고스트. 스윗고스트는 아직까지도 종결 아바타 펫이 맞습니다. 때문에 해당 펫을 얻을 수 있는 재료를 주는 상자는 다소 유의미한 선택지인데요. 근데 아무래도 재료가 랜덤 획득이다 보니까 선택하는 데는 좀 부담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능은 확실합니다. 2022년에 출시된 펫이다 보니까 대체 아이템 출시 가능성은 분명 있지만 대체 아이템이 나왔다고 그걸로 갈아타야 할 만큼의 비중은 아니다 보니까 다소 안심할 수 있는 선택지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재료가 랜덤으로 드랍되다 보니까 추후에 과금으로 나머지 재료를 채워야 하는 사태가 일어날 수 있으니 교환할 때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혁명지화입니다. 테론에서 가장 범용성이 좋은 펫이죠. 음유시인을 대체할 수 있고 MB를 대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직까진 견고한 포지션인데요. 스윗고스트와 마찬가지로 재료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는 없어서 추후에 과금을 해서 재료 보충을 해야 하는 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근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아이템점 펫 내실이 부족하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인 것 같네요. 다음은 음유시인 펫입니다. 현존 가장 대중적인 동화 트레이닝 종랜 분야에서 최강 펫입니다. 템전은 이 펫만 있으면 종결이 가능하긴 한데요. 근데 문제는 이 펫을 만들려면 하프연 4개가 필요한데 소원 종이로 얻을 수 있는 건 총 3개입니다. 나머지 1개를 얻을 수 있는 획득처는 현재로서는 음유시인 상자 과금이나 소원의 돌 조각에서 상자깡을 해서 선택권을 얻어야 하는데 문제는 이게 천장이 없어서 운이 없으면 과금에 늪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소 운이 필요한 선택지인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불꽃 시리즈 상하이인데요. 현재 하드 아라베스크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불꽃 상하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상하이 파츠 중에서 분노 수치가 가장 높기 때문에 하드 아라베스크뿐만 아니라 분노 세팅이 필요한 모든 곳에 쓰입니다. 이게 필요한 분들은 상하이 교환을 말리진 않겠지만 이 상하이는 길드 상점에서도 구할 수 있고 보스 시즌에만 필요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들보다 우선순위는 낮은 편이라고 생각되네요. 다음은 라이브 보상으로 주어진 소원의 돌 7개 사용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오른쪽 상단에 이전에 정리해뒀던 소원의 돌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에 대한 value를 띄워두겠습니다. 이거 한번 참고해주시고 지금 영상에서는 간략하게 현 시점 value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솔로지 상자들보다 눈여겨볼 만한 건 칠흑의 비보함 청운사 상자입니다. 내실이 없다면 여전히 순백의 전용 펫을 만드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소원 종이에 스윗 고스트 상자라는 선택지가 있어서 강력하게 추천드리기엔 살짝 애매한 선택지가 된 것 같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value가 꽤나 높은 펫이긴 합니다. 또한 순백 옷이 현재 메타, 이후 메타에서 다방면으로 쓰일 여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순백 펫이 이미 있고 내실이 탄탄한 상황이라면 순백 옷으로 눈을 돌리는 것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네요. 글레이스 심볼은 템전에서 분명 종결 심볼이 맞지만 스팀 에이전트 심볼을 얻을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추세 3% 이득을 보자고 굳이?
싶은 느낌이 강합니다. 저번 소원의 돌 웨이브 때 재료가 살짝 모자라서 못 얻은 상황이 아니라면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드림랜드 스페셜 상자는 템전 종결 머리를 얻을 수 있는 상자인데요. 지금 시점에서는 다소 애매한 건 다음 미솔로지 출시가 발표된 상황에서 머리 부위는 살짝 대체 가능성이 다분한 부위이긴 합니다. 그래도 현 시점 템전에서는 종결 아이템이 맞으니까 감안하고 괜찮다 싶으면 고를만한 선택지인 것 같네요. 다음은 칠흑의 비보함입니다. 스페셜 파츠인 칠흑의 사냥꾼 서클이 지금 시점에서 너무 만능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현재로서는 대체하기 힘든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페셜 파츠만 보면은 유의미한 선택지이지만 아쉽게도 근본이 가챠 상자이기 때문에 원하는 걸 못 얻을 수 있다는 리스크를 감안한다면 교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신년 종이는 12개, 소원의 돌은 7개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먼저 아셔야 할 건 신년 종이는 거의 다 조건부입니다. 엄청 좋은 게 아닌 이상 바로 얻어내기 힘들죠. 때문에 본인 내실에 어느 정도 맞춰서 음유시인, 흑명지와 스윗고스트에 투자하는 걸 추천드리고, 보스를 즐기고 싶다면 불꽃 상하이 시리즈에 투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소원의 돌은 20주년 라이브 보상을 받고 이번 연말 라이브 보상까지 받은 분들이라면 청운사 등팩과 칠흑의 비보함 둘 중 하나에 투자할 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드 아라베스크 기준으로 사용할 만한 세팅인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